뭐지? 그란시드? 그란시드님이 그려주신 마녀 아이네가 저주 풀어주는 만화. 한적한 시골 어느 산속 나무로 만든 집에 호록 아이네라는 이름의 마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름답고 총명한데 심지어 상냥하기까지 한 그녀는 그녀를 찾아오는 손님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일도 하고 있었습니다. 갸코가 기다도. 아이코, 오늘도 손님이 오셨군요. 그럼 오늘은 과연 어떤 고민을 가진 손님이 오셨는지. 하이네 벌컥 어디 한번 볼까요? <laughs> 도와주세요. 갑자기 제 얼굴이 비둘기가 되어버렸어요. 대박이네. 마녀 아이네가 저주 풀어주는 만화. 일단 진정하시고 여기 차라도 한 잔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어쩌다가 그런 끔찍하고 흉측한 몰골이 되셨는지 들려주시겠어요? 마녀님 평소에 둘기에 대한 이미지가? 시끄럽고 본론부터 말하세요. 저는 원래 어느 게임 회사의 직원이었어요. 항상 자나깨나 게임을 성공시키기 위한 아이디어만 고민하며 지냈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제 머릿속에 어떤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이빨을 뾰족하게 목구멍까지 그리고 막 얼굴이 뒤집히면서 막 저는 그 환청을 토대로 아이디어를 짜서 가져갔고, 이야 에밀리 너 아이디어가 끝내주는데 그것들은 대부분 신작 게임에 반영되었죠. 너였구나, 이 가을모기 같은 자식 잘 걸렸다. 갑자기 왜 이러세요? 여튼 그렇게 신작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던 어느 날 아침에 눈 뜬 전 깜짝 놀랐습니다. 거울 속에 제 얼굴이 비둘기가 되어 있었거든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목소리는 저주의 목소리였던 걸까요? 짐작되는 게 있으신가요, 마녀님? 이건 전형적인 둘기의 손 저주군요. 이건 손이 아니고 대가리. 아, 이건 <laughs> 손이 아니고 대가리. 조용히 하세요. 원숭이 손 저주는 들어보셨죠? 그거랑 비슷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원숭이 손은 사람의 신체에 빙의되진 않지만 아마 좋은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에밀리 씨의 간절한 소망이 둘기 악마에게 닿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닐까 싶네요. 아, 그럼 역시 그 목소리는 악마... 아니요, 그 목소리는 천사의 목소리예요. 네? 뭐. 아무튼 저주를 특정했으니 푸는 방법도 간단해요. 그런가요? 어떻게 하면 되죠? 그 게임이 발매되지 못하게 막으세요. 예?
간단한 원리예요. 둘기의 손이 당신의 소원을 이루어준 대가로 신체의 일부에 기생한 거라면 그 소원을 이루어주지 못한 걸로 만들면 저주도 자연스레 사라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하지만 회사에 사활을 건 신작을 저 하나 때문에 발매를 못하게 되는 건 좀... 괜찮아요. 그런 흉측한 게임은 세상에 나오는 게 좋은 일이니까. 아니, 뭔 소리야. 괜찮아요. 예? 잠깐만. 물 좀. 아, <clears throat> 괜찮아요. 그런 흉측한 게임은 세상에 안 나오는 게 좋은 일이니까. 네? 뭐. 그렇군요. 일단 알겠어요. 조언 감사드립니다. 말씀 주신 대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성공이다. 이제 그 끔찍한 흉물이 발매될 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고통받을 일도 없겠지. 며칠 뒤. 다음 소식입니다. 대형 게임 회사 몹 엔터테인먼트에서 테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범인은 해당 업체 소속 직원인 에밀리 씨로 비둘기 가면을 쓴 채 저주를 풀려면 게임을 파괴해야 된다며 난동을 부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도록 사주한 것이 마녀라는 말도 함께 했다고 하는데요. 경찰들은 이 말을 토대로 마녀도 이번 사건의 공범이라 생각, 대대적인 체포작전에 나섰습니다. 광! 손들어 FBI다! 에라이 조졌네 이거. 참고로 그 신작 게임은 무사히 발매가 되었다. 아하 젠장! 아하이 조졌네. 아, 하루 늘려달라고 하신 분이라고요? 아, 재밌는데요? 감사합니다.